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8월에 무료채굴코인&앱테크 TOP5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이 시간 뭔지 아시죠? 차트를 달리는 LeeAce의 8월호입니다. 드디어 8월. 벌써 시간이 빨리 가요. 7월 다뤄드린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한 달이 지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요번 달 이 내용 무료채굴코인하고 앱테크 top5에 대해서 신규 차트하고 그 다음에 종합 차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지금 몇 달 연속으로 종합 차트는 계속 부동의 자리가 깨지지 않고 있고 1에서 한 2위는 그대로인데 나머지 3, 4, 5위가 약간 왔다 갔다 하는 폭이 있었고 지난 7월에는 신규 앱테크가 조금 바뀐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일단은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일단 월 차트를 달리는 LeeAce top5에 대해서는 여기 나오지만 top5 신규 차트 종합 차트에서 나와요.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매달 한 번, 제가 월 1회는 매달 한 번은 무료채굴코인 종류, 그 다음 앱테크 이걸 정리를 해드리는 시간을 갖고요. 매월 중순 전후에는 무료채굴코인 top5 차트를 정리해드립니다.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신규 top5의 기준은 최근 업데이트가 좀 크게 되었거나 아니면 신규로 출시된 앱들 위주로 순위를 구성했습니다. 종합차트 top5 기준은 전체 제가 하고 있는 것들 중에 상위 5개를 구성했고요. 앱에 대한 검색 방법, 만약에 여기에 예를 들어서 뭐 페이코가 있다. 3위에 페이코가 있었어요. 페이코, 여러분들 하나 잠깐 이 지방방송 하면은 8월 15일까지만 참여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겠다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 유튜브에다가 관련 정보를 검색을 하십니다. 자, 예를 들면은 제 유튜브 채널에다가 검색에다가 여기다가 뭐라고 치시냐? 페이코라고 치셔도 되고요. 페이코라고 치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기도 하는데 페이코가 싫다 이렇게 참가자 전원 요거 페이코에 대한 내용인데 이게 싫으면 페이코 LeeAce 뭐 이런 식으로 검색하셔 나오고 띄어쓰기 한번 해주면 그래도 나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5,000포인트씩 다 받아도 되는데 지금 5,000원씩 모두 주고 있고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린 거고, 그건 차트에서 제가 제외를 시켰습니다. 사실 차트로 볼 때는 거의 1, 2위의 차트에 가깝지만 일단은 그건 제외를 시켰고, 하여튼 오늘까지 하는 거니까 영상 아래 참여좌표에 보면은 오늘까지 해서 남겨져 있는 거 있으니까 필수로 한번 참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5,000원씩 받을 수 있고요. 자, 무료채굴코인 앱테크 그럼 한번 지금부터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신규 차트부터 다뤄볼게요. 신규 차트에는 여러분들 7월 달에는 어떻게 됐었는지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7월 달 겁니다. 요거는 7월 달에 좀 변화가 있었어요. 자, 보시면 요렇게 변화가 있었는데, 엑스피어 원래 그냥 중고나라, 코넷, 더펑크판다, 뮤직앤캐시 이렇게 해서 새로 추가된 것들이나 업데이트된 것들 요렇게 있었는데, 이제 신규 차트가 아예 지금 싹 다 갈아엎어질 겁니다. 자, 보시면 일단 랭킹 5위부터 달아보겠습니다. 랭킹 5위 셀러비입니다. 셀러비. 자, 셀러비에 대해서는 제가 요거는 사실은 셀러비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을 거예요. 제2의 틱톡이다 얘기를 하면서 이 틱톡 이 장점이 뭐였냐? 코인으로 우리가 받을 수 있고 코인은 MEXC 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으면서 fancy 코인이라고 했습니다. 당시에 이걸 소개해드릴 때가 3달러가 넘는 가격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물론 지금 가격이 얼마인지까지는 제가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셀러비가 그래서 7월에서 지금 8월 사이에 신규 차트 top 5에 진입을 했고요. 자, 그리고 신규 차트 4위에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예상하실 수도 있는 페이헌터입니다. 페이헌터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이 앱 자체가 현금 교환이라고 딱 표현하긴 애매모호하지만 네이버 페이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네이버 페이는 다양하게 뭐 네이버 안에 있는 몰에서도 쓸 수 있지만 네이버 외에도 오프라인에서도 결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로 이건 돈과 직결이 된다. 다만 이게 한 개의 광고당 우리가 하루에 10개의 광고를 볼 수 있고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볼 수 있는 광고들이 한두 개 정도 더 있을 거예요. 많으면 3개까지 있는데 보통은 한 개 또는 두 개를 더 볼 수 있어요. 그럼 하루에 11개를 본다라는 가정하에, 이거 두께 조금만 올릴게요. 두께 너무 얇아서 그런지 잘 안 보이는데 어쨌든 페이헌터 같은 경우에 자, 13개의 광고를 본다고 가정하면 한 개당 볼 수 있는 게 10원짜리 광고예요. 근데 이게 광고가 틀어놓고 딴 데 갔다 오고 이런 식으로 했을 때 하루에 우리가 벌 수 있는 거 11개라고 쳤을 때 110원을 벌 수 있고 여기에 30일 곱하면 여러분들 어느 정도 한 달에 3,300원. 근데 꾸준하게 출석 체크를 했을 때는 플러스 여러분들이 100포인트 뭐 이렇게 더 받을 수 있는 게 있어요. 또 플러스 200포인트 이런 식으로. 요거를 추가했을 때는 제가 볼 때 한 4,000원에서 5,000원 정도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가 있다, 한 달에. 요렇게 꾸준히 받으실 수 있는 앱테크라서 좀 4위에 이렇게 랭크를 시켜놨는데, 다만 이거 같은 경우에 치명적인 단점은 뭐다? 광고의 길이가 조금 뭐랄까 움직이고 이런 광고는 아니지만 팝업 광고라서 좀 길다라는 거, 약간 요런 단점이 있다 라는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페이헌터 실제로 출금하면은 꼬박꼬박 들어오는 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4위에 페이헌터를 이렇게 좀 배치를 시켰고요. 3위에는 코알라입니다. 물론 코알라가 꾸준히 지금 계속해서 이벤트를 하고 있고 뭐 7월 달에도 이벤트를 했지만 8월 달에도 이어서 이벤트를 지금 진행 중입니다. 이 이벤트 같은 경우에 뭐 좋은 거라고 해야 될까요? 꾸준하게 지금 진행이 되면서도 현재는 그 무료 airdrop, 무료 ad를 받을 수 있는, 우리가 실제 코인을 받을 수 있는 랜덤 뽑기권이 있어요. 뽑기권. 이 뽑기권을 모두에게 지금 2개씩 지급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 뽑기권을 통해서는 최대 이더리움을 뽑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하나당 가격이 얼마다? 이더리움 한 250만원 정도 되는 것 같던데, 어쨌든 이걸 뽑게 되면 왕대박이 나는 거겠죠. 물론 이거 지금까지 뽑은 사람 제 주변에서 못 봤지만 어쨌든 여러분들 이더리움 말고도 이더리움 클래식, 그 다음에 솔라나 뭐 이런 거 많이 나오거든요. 이더리움 클래식. 이거는 요번 달까지 지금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코알라 뭐 커뮤니티 활동도 하면은 어쨌든 그 포인트를 통해서 뽑기권을 살 수 있으니까 요런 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고 코알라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Top2 이제 랭킹 2위인데요. 센골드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요 센골드 여러분들이 알지 모를지 모르겠지만, 자, 금 있죠, 금. 실제 금. 자, 금을 출석 체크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꾸준히 이 캐시 이걸 얻을 수 있어요. 뭐 10원, 5원 막 이렇게 금액이 적긴 하지만 많게 나오면 뭐 1000포인트까지 나오는데, 이 포인트가 실제 1대1로 해서 1원의 가치인데 요걸로 우리가 최소 단위 뭐 1원 아니면 수수료만 제외하면 500원만 되더라도 금을 살 수가 있어요. 계좌이체나 이런 걸 통해서 추가적으로 이 플랫폼에 넣어서 금 사는 것도 가능은 한데, 저는 무료로만 하는 걸 뭐 이렇게 추천을 많이 좀 드리고 있죠. 물론 무료로 안 하고 내가 금을 투자하겠다면은 당연히 뭐 센골드에다 넣어도 되는데, 어쨌든 그건 여러분들의 자유니까 상관없어요. 가입을 이제 하면 여러분들이 처음에 받는 금액이 있으니까 500원인가 받을 거예요. 그걸로 한번 골드에 투자해 보시는 것도 상당히 나쁘진 않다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 대망의 1위는 모니모입니다. 모니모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뭐 예상은 하셨겠지만, 그리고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그 현금을 정말 많이 받을 수 있는 해자 앱테크 중에 하나다. 이거는 따로 추천인 이런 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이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고, 실제로 제가 유료 광고 포함으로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삼성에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믿을만하고, 삼성화재, 그 다음에 뭐 삼성 파이낸셜 막 이렇게 해가지고 연합되어 있는 세 가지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여러분들이 매일 출석 체크도 가능하지만 출석 체크 이외에도 뭐 5,000걸음 이상의 뭐 걸음을 걸었을 때, 그리고 꾸준히 뭐 이렇게 그 6시, 오전 6시 기상 미션 있어요. 6시에서 7시 전까지, 6시 59분까지. 이 기상 미션에 참여했을 때도 젤리라는 걸 받는데, 이 젤리를 통해서 꾸준하게 뭐 10원에서 많게는 얼마까지 이렇게 받는 게 있고, 또 등급에 따라서 이게 업그레이드 되는 게 있어가지고 요거 나름의 앱테크, 정말 꾸준한 앱테크가 가능하다. 그래서 강추드리고 싶은 게 바로 모니모입니다. 추천인 이런 걸 입력할 필요도 없이 아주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안 해본 분들은 한번 해보시는 거 아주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종합 차트 top5에 대해서는 크게 변화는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뭐 그래도 랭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아직까지 이거보다 좀 좋은 앱들이 없는 것 같아서 일단 top5에서 부동으로 캐시존을 일단 선택을 했습니다. 캐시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지만 그냥 일반 광고를 통해서 그냥 일반 광고가 하나씩 나오는데 이게 5원짜리 광고고, 그 다음에 우측 상단에 종 표시를 눌렀을 때 30원짜리 광고가 나오는데 이게 보통은 한 4개 정도 나와요. 4개 평균적으로 수시로 틀어봤을 때는. 그리고 룰렛을 돌렸을 때 여러분들이 얼마씩 받을 수 있다? 뭐 사람마다 조금씩 달라요. 그런데 한 달 단위로 했을 때는 우리가 한 달 풀 출석 체크를 하면 한 모르겠어요. 1200원에서 많게는 한 1500원? 1500원 이 정도까지 받는 것 같아요. 더 많이 받는 분들도 있는데 한 달 내내 출석 체크를 했을 때는 곱하기 2가 돼가지고 여러분들 한 3,000원에서 4,000원 이렇게까지도 받는 분들이 있어요. 아, 출석 체크로만 받는 거, 룰렛을 돌리는 게 출석 체크인데 이걸로만 돌리는 게 최소 3,000원 정도 되고 하루에 120원씩 해가지고 30일 내내 했을 때 이것도 나름 앱테크가 돼요. 3,600원이 됩니다. 그죠? 5원짜리 광고 같은 경우에도 간간히 뜨는데 이거는 금액적으로 많이 되진 않으니까 어쨌든 여러분들 요렇게까지만 하더라도 실제로 6,600원에서 뭐 한 많긴 7,000원 이렇게 벌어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한 달에. 더 많이 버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더 많이 벌겠죠. 그래서 캐시존을 5위로 지금 랭크를 시켰고요. 그 다음 내용, 자, 랭킹 4위입니다. 이번에 4위는 중고나라 그대로 출석 체크로 가겠습니다. 앱테크인데 역시 요거만큼 확실한 게 없죠. 얘는 뭐다? 가입을 하자마자 여기 적어드릴게요. 자, 중고나라는 가입하자마자 3,000원을 받는다. 어렵지도 않고 가입하는데 한 1분에서 많게는 한 2분 정도 걸려요. 근데 3,000원 받을 수 있고요. 플러스 여기다가 출석 체크 꾸준히 했을 때 평일에는 50원, 주말에는 100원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주말에 우리가 보통 평균 주말이 8에서 9일 정도 되는데 이만큼 했을 때 800원에서 900원을 받고 평일은 얼마를 받는다? 50원씩이니까 22일 정도 했을 때 50원씩 받아요. 그럼 얼마다? 1,100원 이렇게 받을 수 있다. 그쵸? 그래서 뭐랄까요? 한 2,000원? 2,000원을 그냥 받을 수 있다. 한 달에. 그죠? 그래서 이거만큼 정말 확실한 게 없고, 요걸 통해서 우리가 뭐다? 상품권을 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기프티콘을 살 수도 있고, 기프티콘. 그죠? 그래서 요렇게 두 가지 경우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할 수 있는 확실한 또 앱테크가 없어요. 중고나라만큼. 중고나라는 원래 앱테크에서는 진짜 랭킹 1위가 아닐까 싶습니다. 꼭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좋겠고요. 자, 3위에는 스타네트워크 부동으로 넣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스타네트워크는 최신 근황이 일단은 계속 평균으로 봤을 때 10일에 10만 명씩 인원이 증가를 하고 있어요. 즉 하루에 1만 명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얘기인데 최근에는 또 기간이 줄어들어가지고 한 8일 만에 1만 명, 1만 명이 아니라 8일 만에 10만 명을 채우는 이 기염을 토해냈어요. 곧 이제 8월 24일인가가 그때 1주년인데 과연 1주년 안에 이 300만 명을 넘냐 안 넘냐, 이게 좀 귀추가 주목이 많이 되는데 상당히 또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싶어서 일단 스타네트워크는 계속해서 유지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2위. 자, 2위의 경우에는 일단 더마르스 그대로 낼 거예요. 더마르스에 대한 논란은 굉장히 많고, 뭐 너보고 돈, 아니 저보고 돈 받았냐, 너 돈 받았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더마르스에서 만약에 제가 뭐 따로 보상을 받거나 이런 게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유료 광고 포함을 이렇게 넣었을 거예요. 유료 광고 포함. 근데 유료 광고 포함이 없는 것들은 제가 순수하게 올리는 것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남들처럼 뒷광고 하지 않아요. 뒷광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던데요. 뒷광고 정말 뿌리 뽑혀가지고 다 유튜버들 솔직히 걸려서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까지도 해요. 왜냐? 그런 분들로 인해가지고 요새 너무 힘들어요. 왜냐? 악플은 악플대로 달리면서 이상한 루머 퍼뜨리고 여기를 통해서 욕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여기 인플루언서가 너무 많아지고 있어요. 야, 유튜브 하면 돈 번대. 야, 뭐 하면 돈 번대 하니까 인플루언서가 막 다 인플루언서야. 다 인플루언서를 너도 나도. 다 그냥 다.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점점 뭐 저의 뭐 이거에 대한 입지가 약간씩 줄어들고 있다. 하지만 저는 저대로 계속 해 나갈 거예요. 왜? 저는 어떻게 보면은 처음부터 요거를 할 때 그냥 나의 길을 가겠다 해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시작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어쨌든 더마르스 뭐 사람들이 욕을 하던 까든 그거는 알아서 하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진행을 할 겁니다. 왜? 이제 KYC 인증도 진행이 됐고, 그 다음에 이걸 통한 뭐 상장 소식이 조만간 들려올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요거에 대한 IEO, IDO 얘기는 하지만 요거는 그냥 논란 속에 말이 많겠지만 사실 가격이 알아서 해줄 일이라 제가 어떻게 말은 못해요. 그리고 더마르스가 만약에 여러분들 막말로 130원이라고 칩시다. 하루에 130원 번다고 중얼중얼 하시는 분들 많은데 여기다 30일 또는 30일 곱해봐요. 그냥 우리가 앱테크로 따져보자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곱해도 390원. 390원이 아니라 130 곱하기 30만 해도 3,900원이 생긴다는 겁니다. 물론 기대감에 대한 실망감은 엄청날 건데 130원보다 가격이 떨어진다라는 걸 자꾸 생각하는데 그냥 그런 분들은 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이게 공감이 안 된다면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제 영상 그냥 안 보시면 되지 굳이 댓글에다가 이상한 거 쓰셔가지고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당신이 유튜브 하시면 됩니다. 자, 랭킹 1위 파이코인입니다. 파이코인은 역시 그래서 7월달하고 8월달하고 비교했을 때 부동인데, 자, 파이코인 같은 경우에는 최근 나왔던 게 뭐 아파트 얘기도 나오고 있고, 아파트는 물론 오픈넷 이후니까, 오픈 mainnet 이후니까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 그 외에 생태계가 전달하고 비교했을 때 굉장히 많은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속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긍정적인 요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은 이거 종합 차트에 대해서 별로 공감이 안 가신다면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요거를 다뤄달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무료채굴 코인 종류 정리를 최대한 매달 초에 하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고, 매월 중순 전후에 무료채굴 코인 top5 차트 정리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 이렇게 해서 차트를 달리는 LeeAce 편 한번 8월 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 달 9월달이 되면은 또 어떠한 변화가 있을지, 또 어떠한 9월달이 되기 전에 무료채굴 코인과 앱테크들이 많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정말 뭐든지 잘 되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하시는 일 다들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9월에 봬요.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